사람마다 후각 능력이 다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러면 후각은 선천적인 능력의 영역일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맞습니다. 선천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말하면 너무 이분법적이고 정확하지도 않고 좀 더 쉽게 말하면 가수하고 비슷합니다. 가수들이 자신의 음색을 표현하는 것에 있어서 집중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노래를 부르는 기교나 스킬에 좀 더 집중하는 사람이 있는 것처럼 후각도 크게 네 가지 특징이 있는데 이 중 한 가지를 제외한 나머지 특징은 모두 후천적인 연습을 통해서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 특징은 바로 적응성입니다. 우리가 화장실 가서 똥을 싸게 되면 처음에는 자신의 똥냄새가 싫어서 애써 다른 곳에 주의를 쏟으려고 하지만 5분 정도가 지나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냄새가 희미해지는 경험을 해봤을 겁니다. 바로 우리는 똥냄새에 적응했기 때문이죠. 이처럼 우리는 특정 냄새를 계속 맡으면 점차 그 냄새에 적응이 되어 더 이상 맡을 수 없게 되고 이걸 후각 피로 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냥 피하지 못하니까 순응했다는 거죠. 우리가 평소에 향료 원액과 같은 강한 냄새를 지속적으로 맡지 않고 겨울철에 코를 촉촉하게만 해준다면 영구적인 후각 피로 현상은 거의 나타나지 않을 겁니다. 두 번째로 민감성인데 이 부분이 바로 선천적으로 차이가 나는 특징이기도 합니다. 보통 공간이나 시간, 계절, 심리적 분위기에 따라 우리는 같은 향을 맡을지라도 다르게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선천적으로 후각적 감도가 좋은 사람은 여리여리하거나 밋밋한 향도 구분이 명확할 정도로 민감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구분하는데 좀 더 수월하다고 하죠. 그렇다고 무조건 선천적인 요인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애초에 개인의 건강 상태나 평소 신체 관리 습관에 따라 일관되게 향을 맡을 수 있거나 없을 수도 있기 때문이죠. 세 번째 특징은 역치값입니다. 우리가 평소에 강한 자극을 주는 음식만 먹게 되다가 간이 심심하거나 밍밍한 음식을 먹게 되면 싱거워서 맛이 없을 겁니다. 하지만 평소에 따뜻한 차를 마시면서 자극적이지 않고 심심하게 음식을 먹게 되면 이제 싱겁지 않고 그 안에 있는 맛을 느낄 수 있게 되죠. 바로 이처럼 후각도 강한 역치가 있으면 항상 강한 자극의 냄새만 구분이 가능하고 여리여리하거나 이제 심심한 냄새는 맡아지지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향의 농도에 따른 감지입니다. 같은 향이라도 응축되고 농축된 향일 때와 희석되었을 때의 향은 다르게 맡아집니다. 대표적으로 동물성 향료를 원액에 가깝게 맡으면 매우 불쾌한 향취가 나지만 알코올과 희석하여 맡게 되면 머스크 향처럼 파우더리하고 꽃향기 비스무리하게 납니다. 이처럼 향의 농도에 따라서 향을 자주 맡아보고 그 차이를 인지하는 연습을 통해 향의 농도를 좀 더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들으셨다면 좋아요, 향에 대해 더 많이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